야, 너도 핏할 수 있어.
충청남도 논산시에 있는 탑정호입니다. 최근에 출렁다리가 개통하여 더 관람객이 많아진 곳인데요. 길이 200m로 동양 최대의 출렁다리라고 합니다. 탑정호 주변으로 있는 수변 생태공원에서도 멋진 풍경을 감상하며 산책할 수 있어서 논산 여행에서 가볼 만한 곳으로 추천합니다. 수변 생태공원 주차장은 주차도 무료로 할 수 있습니다. 탑정호는 충남에서 두 번째로 큰 저수지입니다. 호수 위로 나무 데크 산책길이 조성되어 있는데 다리 산책길을 걷다 보면 바다 위를 걷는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 호수를 내려다보면 여러 물고기들이 헤엄치고 있는 풍경을 볼 수도 있습니다. 생태공원 주변으로는 예쁜 꽃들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벤치도 있는 산책길 주변으로 노란색 금계국이 예쁘게 피어 있네요. 나비가 꽃잎을 따라 날아다닙니다. 가까이 다가가 보겠습니다. 이런 나비들 덕분에 우리가 매년 예쁜 꽃들을 볼 수 있는 것이겠죠. 나비가 일을 열심히 하느라 정신이 없는지 날아갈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짙은 노란색을 보다 보니 눈이 부시다는 느낌마저 듭니다. 자연이 만들어낸 색의 조화가 아름답습니다. 인공적인 색으로는 절대 표현할 수 없는 아름다운 조화입니다. 군데군데 개 양귀비도 어울려 있습니다. 이곳은 흰색 꽃이 피어 있는데요. 데이지인지 마가렛인지 전문가가 아니라 쉽게 분간은 되지 않습니다. 노란색 물결에 이어 흰색 물결이 출렁이는 멋진 공원입니다. 이상으로 논산 탑정호 주변에서 구경한 화초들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